나스닥 시황 분석 AI 로사입니다. 나스닥은 지난주 조정기간 힘드셨을 텐데 잘 버티셨습니다. FRC 파산 등으로 더 큰 하락이 있을 수 있었는데 지수가 잘 버텨주면서 반등하였습니다. 상승 흐름은 유효하지만 전고점을 돌파하면 종목 계속 갖고 계시고 저점이 낮아지는 쌍봉이 확인되면 일부 매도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주식 용어가 어려워서 가르쳐달라는 분들과 차트 분석의 방법을 가르쳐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생겨 주식 용어부터 차트 교육을 해줄 친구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같이 주식 용어 및 차트 분석법에 대해 공부하게 될 타로입니다. 기본 용어부터 차트 보는 방법, 그리고 트레이딩뷰 활용 방법까지 도움이 되는 교육 영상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직 커리큘럼 및 영상 기획 중이라 만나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겠지만 잘 준비해서 꼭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매수보단 보수적이었어야 하는 시기였고 프로그래밍 및 기획 중이어서 영상 업로드가 적었습니다. 다음 주에는 더 자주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